그 다음에 시장 실패와 정부의 역할에서 이런 시장 실패 존재로 인해 가지고 정부가 시장에 개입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마련되었다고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? 문제는 정부가 이 시장 실패를 보완하기 위해서 정부가 시장에 개입한 나머지 오히려 더 비효율이 오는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. 이거를 이 시장 실패와 대비되는 용어로서 정부 실패라는 용어를 쓰고 있다는 거죠. 오히려 정부가 들어옴으로 해서 그 비효율성이 치유된 게 아니라 더 악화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왜 정부 실패가 발생하느냐? 첫 번째, 거기 70페이지 하단부에 보시면 정부의 불완전성이 있겠더라는 거죠. 정부 부분도 완전한 정보를 갖지는 못하니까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민간 부문의 반응, 즉 이 파생적 외부 효과다 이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? 정부가 시장 실패를 교정하기 위해서 어떤 정책을 집행했는데 시장이 또 새로운 반응으로 나와버리는 거죠. 이 대표적인 사례가 최근에 이 부동산 정책이에요. 지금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 가지고 이 수도권 부동산을 잡겠다고 했더니 막 무슨 풍선 효과 해가지고 서울을 잡으니까 경기도 일원이 집값이 막 뛰어버리고 수도권뿐만 아니라 막 지방까지 부동산 가격이 더 폭등해버리는 양상들이 빚어지고 있지 않습니까? 정부 정책을 피해가지고 경제 주체들이 또 새로운 행동으로 나와버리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부동산 그 가격을 안정화시키겠다는 정부 정책이 오히려 실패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민간 부문의 반응, 이런 것들이 결국 정부 실패를 야기하고 있더라. 그래서 최근에 그 부동산 정책은 정부 실패의 한 유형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. 제가 보기에도 그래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정부 실패 요인으로서 시차의 가변성. 요거는 제가 그 수업 시간에 보충 설명을 했죠. 시차에는 내부 시차와 외부 시차가 있다. 그 다음에 내부 시차에는 인식 시차와 실행 시차가 있다. 이렇게 해서 아마 여러분들 거기 이미 노트가 돼 있을 텐데요. 이런 시차의 존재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비즈니스 사이클이 존재한단 말이에요. 이 경기 변동으로 인해 가지고 이 경기 변동 자체도 이게 시장 실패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, 거시적 관점에서 정부가 경제 안정화를 추구한다는 것은 바로 이런 그 경기 변동의 진폭을 최소화하는 걸 말하거든요. 이걸 우리가 우리나라 말로 뭐 평탄화 이렇게 또 이렇게 번역하는데, 영어로 스무스라고 하죠. 이렇게. 경제 안정화는 바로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호황이면은 이게 인플레이션이 발생해버리고 불황이면은 이게 실업 문제가 발생해버리더라는 거죠. 따라서 이 거시경제 측면에서 경제 안정화라는 것은 실업도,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도 경험하지 않으면서 성장하는 경제를 원하고 있단 말이에요. 따라서 이렇게 매끄럽게 성장을 해야 되는 거지, 이렇게. 따라서 정부는 뭐 이런 재정정책 또는 통화정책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경제 안정화를 도모한단 말이죠. 즉 너무 경제가 과열되어 있으면 끌어내리고 너무 불안 국면에 있으면 끌어올리려고 하거든요. 정책을 통해서. 그런데 이 정책을 집행했는데 이 정책을 집행하면 그 효과가 나올 때까지 시간이 걸려버리는 거지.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 경기 변동의 진폭을 줄이려고 했던 정책이 오히려 이렇게 더 경기 변동의 진폭을 더 크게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죠. 그래서 경제를 더욱더 불안정하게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더라. 그래서 정부 실패가 발생할 수 있다. 이거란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정치적 과정에서의 제약이 있을 수가 있겠고요. 어떤 그 여당과 야당 간의 어떤 주고받기식 이런 정책들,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정부 실패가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고, 최근에 와서 이렇게 우리나라 이런 정치들을 보게 되면 저도 그쪽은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과거의 여당이 이제는 야당이 되고 또 야당이 여당이 되니까 뭔가 새로운 변화를 기대하는 국민들이 많은데 과거의 야당이 여당이 된 이후에도 그 과거 여당들이 했던 패턴들을 이렇게 따라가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뭐 큰 차이가 없어 보인다는 것들을 많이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. 뭐 도찐개찐이다 뭐 이렇게. 이거는 결국 그 이런 정치적 과정에서 어떤 주고받기식, 이거 들어주면 우리도 찬성해 줄게, 이런 주고받기식 정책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결과를 낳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아무튼 그런 것들이 결국은 그 어떤 최적의 결과를 끌어들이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해서 정부 실패를 발생시킬 수도 있겠더라는 거죠. 그 다음에 관료들의 행태는 이미 이론적으로 모델이 있죠. 관료들 모델. 이 정치적 과정에서의 제약은 우리 그 다운스의 득표극대화 모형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관료들의 행태는 세 가지 이론이 있었죠. 니스카넨 모형이 있었고, 그 다음에 미그 빌레인저 모형이 있었고, 그 다음에 로머 로젠탈 모형이 있었고, 그렇죠? 이 세 가지 관료들의 행태. 이 관료들의 모형에서는 이 공공재가 다 과잉 공급된다라는 결론에 이르렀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결국 그 자체도 정부 실패라는 거죠.
그 다음에 그 참고란에 지대추구행위라는 말, 이거 기억하라 그랬습니다. 이게 이 생산물 시장에서 요 가격을 중심으로 해서 이 공급곡선 안쪽 면적 우리가 생산자 잉여라고 하는데, 이게 생산 요소 시장으로 들어오면 요 생산자 잉여를 경제지대다라고 한다고 그랬죠. 그리고 이 경제지대를 극대화하려는 행동, 이걸 우리가 지대추구 행위다. 결국은 이게 이 경제지대는 이 거저먹는 공돈 같은 개념이 되는 거거든요. 공돈.